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새 하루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 7장입니다. 레위기 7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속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는 지극히 거룩하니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속건제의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 기름을 모두 드리되 곧 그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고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께 화제로 드릴 것이니 이는 속건제니라. 제사장인 남자는 모두 그것을 먹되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라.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속죄제와 속건제는 규례가 같으니 그 제물을 속죄하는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사람을 위하여 번제를 드리는 제사장 곧 그 제사장은 그 드린 번제물의 가죽을 자기가 가질 것이며 화덕에 구운 소제물과 냄비에나 철판에서 만든 소제물은 모두 그 드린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니 소제물은 기름 섞은 것이나 마른 것이나 모두 아론의 모든 자손이 균등하게 분배할 것이니라. 아멘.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속건제 네 번째 시간 마지막 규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속건제 규례는 지극히 거룩하니, 이제 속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는 지극히 거룩하니 라고 말하는 데서 이는 무엇이겠어요? 속건제예요. 자, 저번 시간에 우리가 마지막 다루었던 속죄제의 규례에서 보면요, 무엇이 지극히 거룩하다고 말씀을 하셨죠? 자, 기억을 되살려 보시면 속죄제의 제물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오늘 1절에서는 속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는 지극히 거룩하니 라고 말씀하신 이는 속건제, 그 제사 자체를 지극히 거룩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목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왜 속건제와 속죄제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 다를까요?
자, 속죄제는 제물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죄를 씻어주시는 것으로 끝이 나요. 그래서 제물이 지극히 거룩하다라고 지목했어요. 그런데 속건제는 좀 달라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속건제는 하나님께 제물을 바쳐서 제사 드리는 것으로 그 제사가 끝나지 않아요. 그 제사가 어디까지 이어지죠? 자기가 지은 죄에 대한 대가를 충분히 갚아야 돼요. 하나님께 대한 것이면 하나님께 그 대가 부분이 따로 있고, 또 사람에게 한 것이면 사람에게 그 대가를 치루어야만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속건제 자체, 속건제 제사가 지극히 거룩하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이 속건제 제사는 결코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자신이 한 것에 대한 잘못에 대한 대가를 치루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자, 2절 볼까요? 번제물을 잡는 것에서 이제 잡는 것, 또 뭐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 우리가 5장에서 다 살펴본 내용이에요. 또 기름에 대한 내용 3절, 4절 우리가 다 보았습니다. 자, 5절 볼까요? 제사장이 그것을 다 제단 위에서 불살라서 여호와께 화제로 드릴 것이니 속건제니라. 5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보았던 내용입니다. 6절도 마찬가지예요. 거룩한 곳에서 먹고 또 이것은 지극히 거룩하다. 지극히 거룩하다 라고 표현하고 있죠. 7절 보겠습니다. 자, 7절에서는 속죄제와 속건제는 규례가 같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제물은 속죄하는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속죄하는 제사장이 누구예요? 제사를 집례했던 제사장을 말하겠죠. 자, 8절 보면 사람을 위하여 번제를 드리는 제사장, 그 제사를 집례했던 제사장, 그 제사장은 그 드린 번제물과 가죽을 자기가 가질 것이며, 또한 우리가 5장에서 보았던 내용이고요. 자, 9절 볼까요? 화덕에 구운 소제물과 냄비에나 철판에서 만든 소제물은 모두 그 드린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자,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구운 소제물이에요. 구운 소제물. 그리고 냄비하고 철판에서 만든 소제물은 제사를 집례한 제사장에게로 돌아가요. 그런데 10절 보니까 다른 소제물이에요. 이거는 굽거나 냄비나 철판에서 만든 소제물이 아닌 이 다른 소제물은 기름 섞인 것, 즉 뭘 말하죠? 기름을 섞은 것이나 마른 것이나 모두 아론 모든 자손이 균등하게 분배한다 라고 그 규례를 정하고 있어요. 자, 10절을 볼까요? 소제물은 기름 우리가 지금 10절까지 이렇게 마쳤어요. 소제물에 대한 분배까지 해서 이 속건제의 규례를 완전히 마칩니다. 자, 우리가 속죄제와 속건제에 대한 규례를 다 마쳤어요. 공통점이 뭐죠? 부지 중에 지은 죄. 알고 지은 죄가 아니에요. 모르고 지은 죄에 대한 제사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죄에 대한 구체적인 제사 두 가지, 속죄제와 속건제에 그 제사가 없어요. 뭐가 없죠? 우리가 이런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알고 지은 죄, 부지 중에 지은 죄가 아니라 알고 지은 죄는 어떻게 사함을 받아야 하나? 이런 의문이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레위기에 그것을 명시하여 보여주는, 가르쳐주는 내용은 없어요. 그러나 이 구약의 레위기 이후에 구약의 여러 가지 사건들이나 기록들을 볼 때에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데, 어떻게 짐작할 수 있느냐? 자기의 백성에서 끊어진다라는 표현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알고 지은 죄에 대한 제사는 없어요. 제사로 알고 지은 죄를 사함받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알고 지은 죄가 뭘까요? 고의로 지었다는 거예요. 내가 이것을 지으면 죄라는 걸 아는데 알면서도 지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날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신약에서는 알고 지은 죄에 대해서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신가요? 혹시 기억나시나요? 마태복음 18장 15절에서 17절 말씀은요. 자, 어떤 형제가 죄를 지었는데 처음에 어떻게 권면을 하느냐? 그 죄 때문에 피해받은 당사자가 찾아가서 당신은 나한테 이러이러한 죄를 지었으니 회개하시오 라고 권면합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듣지 않으면 교회의 장로들이든 권면할 수 있는 권위자들과 함께 같이 가서 또 같은 말을 되풀이해요. 그런데 그 죄 지은 사람이 듣지 않으면 어디에 알려요? 교회에 알려요. 그래서 교회에서 이 죄 지은 사람에게 그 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회개할 것을 권면합니다. 그 말도 듣지 않으면 최후의 수단으로 뭘 하죠? 교회 공동체에서 쫓아내요.
이게 마태복음 18장 15절에서 17절의 말씀의 내용이에요. 자, 교회에서 쫓아낸다는 것은요, 그 사람이 이제 구원 못 받아 라는 게 아니에요. 최후 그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거예요. 내가 교회 공동체에서 어떻게 해요? 떨어져 나감으로 인해서 회개할 기회를 가지라는 거죠. 자, 마태복음에서는 그렇게 권면하고 있어요. 자, 고린도전서 5장에서는요, 음행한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음행하고도 전혀 뉘우치지 않고 살아가는 이 사람, 바울은 뭐라고 말해요? 너희들이 왜 그 사람을 쫓아내지 않느냐. 음행은요, 음행을 하고 자신이 음행한 것에 대한 죄책이 없다라는 것은 사실은 이 신약시대에 음행이라는 것은 어떤 죄보다도 크게 여겨지고 치욕적인 죄로 여겨졌어요. 그래서 성적인 문제가 있는 자들은 어때요? 그 어떤 죄보다도 사람들이 더 냉랭하게 대했고 괄시했고 또 그들과 만남을 가지지 않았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왜 그랬을까요? 그게 이 성적인 문제가 이방인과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과의 가장 구별되는 지점이었기 때문에 더더욱 그랬어요. 그래서 신약의 서신서들을 보면요, 너희가 야고보서만 봐도 그런 말씀이 여러 번 나오잖아요. 너희가 간음하는 여인들아, 간음하는 여인들아. 간음을 죄로 여기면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안 믿고 이방신을 섬기는 것도 간음이다. 그건 더 큰 간음이야 하고 간음하고 비교를 하잖아요. 왜요? 사람들이 간음이라고 하면 굉장히 큰 죄로 여기기 때문에. 큰 죄로 여기기 때문에. 자, 간음하는 경우를 알고도 지은 죄라고 여겨지는 똑같은 쫓아내라. 이것 또한 그를 끊어버리겠다라는 게 아니에요. 마지막 기회를 주는 거예요. 자, 히브리서 한번 봅시다. 히브리서 4장 1절과 2절을 보니까요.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아직 기한이 남았는데 내가 너희 중에 안식의 끝에는 들어가지 못할 사람이 있을까? 너희가 항상 조심해야 된다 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너희 중에 우리가 똑같이 복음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은 그 복음과 믿음을 연결하지 못한 것이다 라고 바울이 말하고 있어요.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신가? 자, 우리는 다 같이 복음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어요. 근데 이 복음을 믿음과 연결하지 못했다. 믿음이 뭐예요? 믿음은 행함으로 나타나요. 다시 말해 내가 받은 말씀을 실천하지 않았다. 그것이 믿음이 없는 거잖아요.
우리가 듣고 그것이 믿음으로 행함으로 나타나지 않으면 죽은 믿음이라고 했잖아요. 믿음이 없는 거잖아요. 이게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이다. 그들은 그래서 못 들어가는 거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때요? 고의로 짓는 죄는 어떻게 될까? 잘 새겨들어야 합니다. 잘 새겨들어야 합니다. 결국은요, 우리가 고의로 짓는 죄라는 게 뭐예요? 내가 말씀을 알고도 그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않는 거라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로써 속건제와 속죄제까지 마무리를 합니다. 우리가 제물을 드려도 씻을 수 없는 그러한 죄들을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를 믿는 자마다 깨끗하게 씻어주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로 이제는 우리가 모두 새롭게 되었사오니 하나님이 주신 그 크신 은혜에 반응하여 날마다 살아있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새롭게 주신 오늘 이 하루 그 살아있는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또 감사와 기쁨으로 찬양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